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 안녕하세요, 개그맨 안윤상입니다. 자, 이 회차 맞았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하시는 분 소개해드려야 되겠죠? 스톡킹의 토크 불도저 치디 안치용 위원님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에이, 반갑습니다. 네.
아유, 두 번째네요.
네, 첫 번째보다 두 번째는 더 나아져야 됩니다.
네. 어, 네, 뭐 평생 먹을 뭐 욕 뭐 다 먹었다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어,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좀 막 어, 폭발적인 <laughs> 반응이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네, 왜 그런지 다 아시겠죠? 네. 네. 아, 정말 장난. 예, 예.
근데 사실은 어, 근데 지금 이렇게 공개를 댓글 하면
저 보세요, 지금. 지금 보시라고요, 저게. 눈.
내가 왔잖아.
<laughs> 진우 형이 댓글 성댓글 또 한 댓글 하시니까 이제 뭐 좀 한 수 배우라고 이제 이렇게 <laughs> 모신
아, 땀나.
그렇죠.
아니, 아까도
이제 이런
건지.
얘기했지만 뭐, 아이,
걸 어떻게 넘어가야 되니 지혜를 좀 우리가 좀 배우는.
예.
두렵지 않아요. 예, 뭐 사람은 여러의 생각과 어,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뭐 같이 살아가는 시대니까 예,
예, 다양합니다, 사람.
음, 그럼요. 예.
일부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뭐 다음 주면 더 심한 글이 올라오겠죠. 뭐.
근데 일, 일부라기에는 예, 아, 아, 뭐 저희도 안타깝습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좀 안타깝긴 해요. 예, 안타깝긴 한데, 예, 다음 주 한번 기대해 보시죠.
네. 예. 아, 이거 우리 또 이거 여기서 또 웃고 떠들었다고 얘기하면서 더 빠지는 건 아닌가 걱정이 되는데 아무튼 최선을 다해볼게요, 여러분.
네.
스톡킹 리빌딩 두 번째 녹화 KBO 레전드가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글스의 영원한 송골매 원스톤 세미프로 야구단의 송진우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합니다.
이야, 힘들게 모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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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사 년 원스톤 세미프로 야구단 감독을 맡고 있는 송진우고요. 각오하고 왔습니다. 또 여기 안치용 위원하고는 케이비에스엔에서 같이 해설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뭐 또 딴 데 가서 해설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니 뭐 여기저기 다니는 거지 뭐 불러주는 데 있으면 가는 거죠.
예, 저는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빨리 하차를 했고,
뭐. <laughs>
그래서 아, 스튜디오 들어오니까 뭐 또 옛날 생각나고, 아, 두 번째로 초대 손님이 됐다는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뭐 이런 와중에 또 협찬이 좀 들어왔습니다. 뭐 녹화 이 회차 만에 벌써 제작에 도움을 주겠다는 제품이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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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수가 소개합니다.
팽아! 오지니 더 리얼 치즈 오징어입니다. 어, 저도 펭귄이라서 해산물 정말 좋아하는데요.
네, 이게요 그냥 오징어가 아니고요, 오징어와 치즈를 큐브 형태로 만든 간식이라고 합니다. 자, 모짜렐라 치즈, 고다 치즈, 체다 치즈, 이 세 가지 치즈가 들어있기 때문에 치즈와 오징어의 어메이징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오지니 더 리얼 치즈 오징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데 하나씩들 뜯어서 예, 드셔보시죠. 그리고 어, 아, 이렇게 또 큐브로 진짜
감독님 하나 드셔보세요.
아,
포장이 돼 있어요. 포장이 또 이게요, 한 팩에 단백질이 십일 그램 들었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십 칼로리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살찔 걱정 별로 없고요.
음.
오지니 더 리얼 치즈 오징어 스톡킹 한정 최저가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개 묶음 한 세트가 이만 오천 원, 세 세트부터는 택배비 무료. 구매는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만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구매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송 유튜브 출연하신 지는 오래되셨는데 그럼 요즘은 원스톤 세미 프로 야구단의 감독으로 하고 계신다는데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일을 이제 준비하면서 이천이십사 년도는 좀 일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었어요.
네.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에 이제 원스톤에서 연락이 와서 어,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설명을 듣고 어, 제가 그쪽을 선택하게 됐고, 시스템 너무 좋고요.
네.
지금 한 열 명 정도 모집이 됐는데 아직 그 많은 그 정보가 선수들한테 전달이 안 돼서 준비 중에 있고요.
음. 네.
어, 최대 삼십 명, 어, 적게나 이십 명 정도면 창단식 할 거고요. 뭐 유니폼이나 이런 그라운드나 이런 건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러면은 그 어떤 지원 자격이 있을까요, 선수?
어, 일단은 없습니다. 일단 없고, 어, 정확한 거는 이제 선수들이 이제 회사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 뭐 훈련비 같은 거는 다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고요.
아, 그냥 아무나?
그리고 숙소까지 다 돼 있고요. 어, 실내가 한 삼백 평이고요. 저희가 삼 층인데 육 층에 또 삼백 평의 웨이트 트레이닝장이 엄청 크게 돼 있거든요.
부동산에서 나오신 건 아니죠?
부동산 우리 회사가 아마 시행도 같이 해서 어,
음. 어.
저는 감독님 독립구단 그 하이에나들 맡으셨을 때 유튜브 통해 가지고 접할 수가 있었고 그, 그 당시에 그 뛰었던 선수들이 제법 많이 프로에 진출했더라고요. 뭐 권광민 선수, 뭐 윤삼음 선수, 예, 기타 한 다섯 명 정도 선수 프로 진출했다라고 했는데 네 명.
음, 윤사는 한 네 명 정도. 어, 어, 쉽지 않죠. 독립구단에서 스카우트 눈에 띄는 게 쉽지 않은데, 뭐 윤선암 선수는 그래도 한화에서 어, 나름대로 성공했다고 보고, 제가 또 감독을 했었고 또 애정이 가는 선수들이고, 프로에서 갈겼던 선수보다 독립구단에서 갈겼던 선수들한테 애정이 더 가고 어렵게 다시 출발하는 선수라.
아, 이렇게 또 다 재기를 꿈꾸고 있는 많은 야구인들 희망이 되는 우리 송진우 감독님.
음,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오징어도 이렇게 먹어서 이제 입이 좀 풀렸으니까 <laughs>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진우 우리 감독님,
아, 이거 길다. 아, 길어 길어.
천구백육십오 년 이월 십육일 미래의 KBO 레전드가 충북 괴산에서 태어납니다. 어린 시절 축구선수가 꿈이었던 그는 초등학교 사 학년 당시 교장 선생님의 권유에 의해 야구의 길로 들어서는데요. 결국 야구에서 남다른 두각을 보인 그는 세광고 이 학년 재학 시절 모교를 황금사자기 우승으로 이끕니다. 그리고 동국대 진학과 졸업 이후 일 차 지명으로 빙그레에 입단하며 팔십구 년 프로 데뷔 전에 역대 다섯 번째 신인 데뷔전 완봉승을 기록하게 되는데요. 프로 이 년 차에는 마무리 투수로 등판하면서 이십칠 세이브와 함께 세이브왕 등극. 이때부터 등번호 이십일 번을 달게 된 송진우는 레전드를 향한 초석을 쌓아갑니다. 그리고 구십이 년에는 커리어 최다승 십구 승을 기록하며 아우 아깝다 일 승. 구원왕과 다승왕 타이틀을 동시에 차지하게 되는데요. 제구를 가다듬고 다양한 변화구를 연마해 기교파 투수로 변신하고 맙니다. 구십구 년 시즌 십오 승을 달성한 그는 한화의 한국 시리즈 우승에도 힘을 보태줘. 이후 이천구 년 은퇴 시즌까지 국내 선수 마지막 노히트 노런을 비롯해서 역대 통산 최다승 경신, 최고령 완투 완봉승까지 달성한 송진우. 개인 통산 이백십 승, 삼천삼 이닝 등판, 탈삼진 이천사십팔 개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으로 언급될 만큼 대한민국 야구사의 한 획을 그었는데요. 이십일 년간 대전 하늘을 비상한 송골매 송진우, 그에게 리스펙를 보내며 전설의 일대기 여기서 마칩니다. 길기도 길다.
야, 와우.
와,
아, 길다. 이 정도로 길게 소개할 분은 이제 더 안 나와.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앞으로는 이 정도까지는 안 나와.
네. 아, 이것도 굉장히 함축적인 거 아닐까요?
네, 맞아요, 진짜. 아, 정말 정말 대단한 기록인데 현역에 있는 선수들이 그런 그 얘기들을 해요, 가끔씩.
와, 대단하시다.
과연 송진우의 이백십 승을 깰 수 있는 선수가 나올 것이냐.
백승도 힘든데.
이거는 현실적으로 지금 아마 현역 최다승 뭐 김광현 선수, 양현종 선수도 한참 남았을 거예요, 아직도.
양현종 선수가 얼마 안 남은 것 같긴 한데 어, 지난해 보니까 김광현 선수하고 양현종 선- 선수가 조금 주춤한 모습, 그러니까 젊을 때 그런 모습이 안 보여서 안타깝긴 한데 이거를 뭐 경신하고 아니를 떠나서 올 시즌에 김광현 선수하고 양현종 선수가 조금 작년에 좀 부진한 거 딛고 일어나서 음.
음. 음.
팬들한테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그 전에 이제 우리 이제 프리미어 할 때 보니까 장원준 선수가 너무 잘 던지더라고.
음.
그래서 아, 이 선수가 나는 김광현 선수하고 양현종 선수보다 그래도 이백 승에 좀 더 어, 먼저 가지 않을까라 생각했는데 한 오 년 정도 허리 부상 때문에
음. 음.
음.
고전하다가 작년에 이승엽 감독이 되면서 뭐 어려울 때 뭐 좀 선발로 던지긴 했지만 이제 은퇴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양현종 선수가 좀 더 근처에 있으니까 이천사십팔 탐산, 탈삼진은 깰 것 같아요.
음.
아,
네.
이번에 이제 깰 것 같고, 어, 뭐 삼진 않는 투수가 아니기 때문에 세 개 중에 하나는 그냥 풀어주고 음.
탈삼진은.
<laughs> 그러면 이백 승하고 삼천삼 이닝 남았는데 뭐 이게 뭐 깨지니 안 깨지냐 문제가 아니라 뭐 야구 발전이나 또 야구에 흥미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뭐 접근한 선수가 나오고 뭐 언젠가는 이게 기록이 바뀌어지지 않을까 뭐 이런 뭐 생각입니다.
음.
예.
뭐 이렇게 대인배처럼 말씀하셔도 속으로는 그래도 안 깨졌으면 좋겠.
아, 중요하지 않아요. 예, 그게 뭐 그게 뭐 숫자가 바뀐다고 그래서 뭐 제 숫자가 줄어드는 건 아닌 거니까,
에이.
음.
예, 중요하진 않고 우리나라가 이제 그래도 야구 아직은 뭐 팬들한테 많이 사랑받고, 어, 야구가 좀 더 후배들이 팬들한테 사랑받는 게 더 우선적이지 되지 않나.
음. 그래도 기록이라는 건 사실은 좀 깨져야 그래야 더 의미가 있는데 언젠가는 언젠가는 만약에 뭐 탈삼진 그 기록을 딱 갈아치웠을 때 아마 KBO 측에서 이제 송 감독님 이제 모시겠죠.
음.
모셔가지고 딱 자기 기록 딱 이제 넘어선 선수랑 딱 그 장면을 딱 상상을 하면 정말 좀 감독님 입장에서도 좀 뿌듯할 것 같아요.
넘겨주는 식으로 이제. 야, 뭉클하다.
뭐, 아니
본인의 기록이기는 하지만.
어차피 세계 중에 제일 쓸모없는 게 삼진이니까 <laughs> 그건, 그건 주고.
아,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니 근데
물어봤어요.
네.
이제 뭐 이런 인터뷰를 많이 했으니까.
네.
근데 이제 모든 사람은 승을 생각을 하는데 사실 승보다는 이닝을 저는 제일 애착을 갖고 있고, 그다음에 승이고 삼진은 이제 현종이한테 주려고.
음. 다, <laughs> 그래요. 아, 그래 현종아, 너 삼진 이건 너 해. 이렇게.
<laughs>
자, 근데 제구하면 또 우리 송진우 감독님이셨습니다. 특히 국내 체인지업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데 체인지업을 장착한 이유가 바로 살아남기 위해서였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뭐 선수는 젊을 때는 빠른 공이 있으니까 그걸로 승부를 하는데, 근데 한계에 부딪히고 나이도 들고 어쨌든 타자를 이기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한데, 저희가 구십팔 년도에 일군 선수들이 그 아리조나로 교육리그를 갔는데 그쪽에서 이제 인스트럭터 코치들도 이렇게 영입을 하고, 또 내가 백승했다니까 일주일 동안 말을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네.
걔네들은 그런 선수에 대한 인정하는 게 있는가 봐요. 그래서 일주일 뒤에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랬더니 그럼 한번 이걸 해보자. 뭐 잘 가르쳤는지 제가 잘 습득을 했는지 이거는 모르겠지만 잘 그 맞아 떨어졌고, 그때 이제 감독이나 투수 코치는 이제 중간 피처로 내려가야 되지 않느냐, 어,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계영철 코치가 부임하면서, 어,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또 체인지업을 잘 제가, 어, 만들었고, 그렇게 해서 구십구 년도 첫 우승에 제가 일조를 했고, 케이비오의 에프에이 일 호를 제가 또 계약을 했었고, 뭐 돈은 많지 않았어요 그때.
예.
많지 않았는데 그거로 인해서 자신감이 붙다 보니까 다른 구질까지 어렵지 않게 몸에 많은 변화가 아니라 조금씩 변화를 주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그거까지 하기는 정말 힘들었었고, 그리고 시범 경기까지 아, 이 느린 공이 과연 타자한테 통할 수 있을까?
예.
이런 공을 타자가 왜 못 칠까? 마운드에서 던지면서 보는 거하고 또 타자를 세워놓고 타자한테 어, 느낌을 물어보는 것도 다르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때 이군 경기를 경산에서 이제 했는데 아마 타자가 지금 케이티 수석 코치하고 있는 김태균일 거예요. 한화 김태균 아니라 김태균인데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그 공을 던졌는데 속아주더라고. 그래서 어, 이거 봐라? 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그 불안했던 게 자신감으로다가 바뀌면서 좋은 성적을 내기 시작했죠.
음. 그러면은 우리 치디 저기 상대해 보셨어요?
네.
체인지업 얘기가 나온 김에 자, 구대성 대 류현진의 체인지업 누구를 더 높게 쳐주십니까?
구대성 선수가 미국 걸쳐서 이제 국내에 들어왔는데 류현진 선수가 이제 처음에 신인 들어왔어요. 근데 대성이가 후배들의 사랑이 엄청 커요. 김선우 선수가 두산에 들어와서 그 인사를 오거든요. 이제 더그아웃 같은 데 이렇게 인사를 와요. 네, 오면은 라커 같은 데 오면 거기서도 가르쳐달라는 얘기도 하는데 막 김선우한테 볼도 가르쳐주고 어,
<laughs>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어, 어.
오지랖이 오지랖이 엄청 커요, 제가.
<laughs>
아마 현진이가 가르쳐달라는 얘기도 안 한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대성이보다는 현진이가.